두 번째 학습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고리즘의 예상 실행 시간은 얼마나 알고리즘이 오랫동안 걸리는지를 평균적으로 나타냅니다. 이것은 어떻게 알고리즘이 특정한 문제들을 수행하는지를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하지만 최악 조건 분석과 다르게 예상 실행 시간은 어려운 상황에 대한 대해 낙관적인 편입니다. 며칠 후 도서관에 검은 망토를 두른 마법사가 찾아왔습니다. 마침 그날은 아침부터 앤이 피터와 열심히 컴퓨팅 사고에 대해 공부하고 실습을 하고 있던 날이었습니다. 좋은 아침. 나는 피터라는 사람을 찾습니다. 마법사가 다가오며 말했습니다. 피터는 검은 망토의 마법사를 보는 순간 깜짝 놀라 앤의 뒤에 숨었습니다. 앤은 단호한 표정으로 마법사를 막았습니다. 난 당신을 잘 압니다. 이제 당신은 우리 왕국 사람들을 저주에 걸리게 할 수 없어요. 좋은 계획이라도 있는가 보죠? 마법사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공주님, 우리 도망쳐요. 시간이 없어요. 어서요. 앤은 피터의 말에 반응하지 않고 마법사를 응시하며 마법사가, 마법사의 마법이 시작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마법사는 피터를 뚫어지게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피터인가요? 나는 당신이 아주 대단한 컴퓨팅 사고를 지, 지닌 사람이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 도움을 좀 줄래요? 피터 말고 저에게 물으세요. 앤이 말했습니다. 마법사는 잠시 멈춘 후 앤을 보더니 웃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아, 이제 알겠네요. 당신은 공주 앤이군요. 그래요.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외판원 문제라고 불리우는 문제에 관해서 말해봅시다. 나는 빠르고 정확한 길을 찾아야 해요. 아주 큰 그래프 상에서 말이죠. 마법사님, 그렇다면 제가 평소에 편애하는 알고리즘 하나를 얘기해드리죠. 바로 무작위적인 언덕 오르기 알고리즘입니다. 마법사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주 간단한 것이에요. 문제 해결에 대한 추측으로 시작합니다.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얼마나 그것이 좋은지 정도는 찾을 수 있겠지요. 이 경우 길을 추측하고 총 거리를 계산해 봅니다. 그 후에 최적화된 루프를 시작합니다. 루프의 각각의 단계에서 당신은 첫째, 작은 무작위의 변화를 당신의 해결책에 제안합니다. 둘째, 새로운 해결법을 확인해 봅니다. 셋째, 새로운 해결법이 낫다면 그것을 취합니다. 만약 아니라면 약간의 가능성을 가지고 그것을 취합니다. 나는 두 개의 육각주사위를 던지는 것을 좋아하죠. 어쨌든 당신은 더 나아질 수 있는 행동을 취합니다. 때때로 궁극적으로는 더 나은 해결책을 찾기 위해 상황이 더 나빠지는 행동을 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법사는 조금씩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Heuristic 알고리즘을 이야기하는가 보군요. 추측의 나열. 하지만 그것은 해결책을 찾을 것이라는 보장을 주지 않습니다. 장님이 무언가를 찾는 것과 다르지 않죠. 맞아요. 하지만 이 알고리즘은 대부분의 시간에 합리적일 수 있게 해주죠. 대부분의 시간? 당신도 엔피 난제에는 효율적이고 정확한 알고리즘이 없다는 것을 알 거예요. 하지만 어떠한 몇몇 개의 알고리즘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꽤 합리적으로 수행하죠. 마법사는 점점 더 땀을 흘렸습니다. 이것은 예상시간 알고리즘 분석과 같은 접근 방법, 방식입니다. 알고리즘 수행의 최악의 상황 분석은 당신에게 전체 이야기의 부분만을 이야기해주죠. 우리 유치원 때 선생님은. 그만! 마법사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앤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컴퓨팅 분석의 아주 넓은 범위를 과소평가한 것 같군요. 마법사는 당황하여 도서관을 급하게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도서관 앞에서 지키고 있던 테러블 토드가 마법사를 붙잡았습니다. 아마 내일이면 마법사 마르쿠스와 가린경이 이곳에 도착하여 마법사를 잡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토드가 엔피 난제 저주의 피해자가 될 걱정은 할 필요가 없으니 다행입니다.